음역대에 대해서는 차츰 차츰 나 그거는 그게 중요하진 않아 나는.
음,
네가 경력이 오래되고 가면 언젠간 나게 돼 있거든. 근데 음, 사람들 네 음악이 사람들한테 통하느냐 그게 중요해.
음.
그거는 재능이 해주는 것도 아니고 뭐 아무튼 네 마음이 열려 있어야 돼 그만큼.
어떻게 하죠? 우리는 서로 아파하네요. 멀어지네요. 어떻게 하죠? 우리는 점점 더 슬퍼하네요. 멀어지네요. 어쩌면 우리 사랑이 아닌 집착이었을까요? 어쩌면 우리 사랑이 아닌 욕심이었나 봐요. 어떻게 하죠?
입으로 자꾸 그림을 그리잖아.
네.
그걸 빼버리면 참 좋을 것 같아.
네.
시작.
어떻게 하죠?
그래. 오케이.
우리는 서로
오케이, 이렇게. 지금 네가 자꾸 완성을 만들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더 어색한 거야.
어떻게 하죠? 우리는 서로 아파하네요.
그런 맛이 없어.
아파하네요.
오케이, 지금 합격.
아, 어렵다.
하하하하하 멀어지네요.
멀어지네. 시작. 네, 오케이.
네.
영상아, 네가 이게 직업으로 삼는 것과 취미로 그냥 막 부르는 건 다르다고 생각하면 돼.
아, 그럼요, 그럼요. 알고 있죠.
네가 고퀄이 되려면 이렇게 해야 돼, 고퀄.
기발한 보컬 학원.